고향은 선생님 통해서 이제 해피키즈 좀 간증을 듣게 됐는데요. 저 개인적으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어린이도 전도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어린이도 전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하기 위해서는 모델이 필요한데 그 모델로 앞장서서 달려가는 게 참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고향 선생님, 우리 또 지난 또 가을에도 올 봄에도 그 모델로서 정말 멋지게 달려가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 이제 오늘 우리 이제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그러는데요. 오늘 본문은 오늘 묵상 내용이었습니다. 그죠? 어, 이제 이번 주 묵상 본문을 보니까 이 민수기 삼십이 장 전반부에 보면 모세를 깜짝 놀라게 하는 요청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어떤 요청이냐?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으로 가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가지 않겠습니다. 그들은 이제 요단 건너지 않고 그냥 요단 동쪽에 그냥 머무는 게 여러 가지로 좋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렇게 모세에게 통보를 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 땅에 들어간다는 거, 이게 영적으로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그들이 전혀 고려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 뭐에만 집중하고 있냐? 그냥 자기들의 안위에만 지극히 집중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안위, 우리 자녀들의 안위, 내가 어떻게 좀 더 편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여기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의 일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예배 드린다고 하나님의 일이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극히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여기에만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의 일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뭐를 이루기를 원하시는지 영적인 일이 들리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뭐 여기에 대한 설렘, 기대감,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땅에서 좀 더 잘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땅에서 좀 더 잘 살아갈 수 있을까? 그냥 이런 문제를 모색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계획 별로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갓 자손, 루벤 자손, 철저히 그냥 자기중심적인 사고에서 자기에게 더 좋은 것을 지금 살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두 자손이 어떤 요청을 하고 있는 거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있는데 그 땅 밖에서 살겠다고 자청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안에서 사는 게 중요합니까? 땅 밖에서 사는 게 중요합니까?
뭐라 그런지 잘 안 들려요. 땅 안에서 사는 게 중요해요? 밖에서 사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안에서 사는 게 복 받는 겁니까? 밖에서 사는 게 복 받는 겁니까? 근데 이들은 지금 어디서 산다고 결정하는 거예요? 밖에서. 그러니까 이게 어떤 내용이냐? 하나님께 더 복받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미 우리 충분해요. 하나님과 더 긴밀한 관계를 맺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미 우리, 우리 입으로 잘 살 수 있어요. 이제 하나님 위해서 말고 우리를 위해서 좀 살고 싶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광야를 거쳐서 여기까지 온 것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한 과정이었어요. 지금도 그 행군이 계속되고 있는데 지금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은 중간 정류장에서 내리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런 사람들이 공동체 가운데 있으면요, 굉장히 힘이 빠집니다. 열심히 잘 달려가다가 갑자기 연락 와서 목사님, 저는 그냥 여기까지만 할래요. 그럼 그분들 통해서 제가 위로를 받는 게 아니라 힘이 쫙 빠져요. 나도 거기서 내리고 싶어요. 아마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공동체 전체가 다 흔들릴 거예요. 우리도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그만하고 싶다. 그 마음이 막 저절로 드는 거예요. 그럼에도 모세는 그들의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그냥 귀를 기울여 줍니다. 그냥 이야기를 다 들어요. 듣고 나서 그들을 강하게 질책합니다. 지금 약속의 땅 문턱에 거의 다 왔는데 우리가 지금 과거의 실패도 겪었는데 그 실패 절대로 반복돼서는 안 된다고 그들에게 강하게 질책을 합니다. 모세가 강권하고 설득하자 그들이 우선적으로는 생각을 고쳐먹어요. 그럼 우리가 약속의 땅을 점령하는 일에 선두에 나서겠습니다. 그 일 다 완료한 이후에 우리가 돌아와서 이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해요. 우리 민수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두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갓 자손과 루벤 자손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아멘. 자, 이렇게 큰 위기가 한번 넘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모세가 그들의 약속을 믿고 갓 자손, 루벤 자손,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에게 요단강 동편을 분배해 줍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니까 각각의 지파가 그 분배받은 땅을 차지하면서 추구했던 가치가 다 달랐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차이는 각각의 공동체가 소중히 여겼던 최고의 가치가 무엇인지도 알 수 있는 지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을 기억하고 있는 성경의 모습은 다 다릅니다. 왜 달랐냐? 그들이 추구했던 가치가 달랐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우리 교회는 뭘 추구해야 돼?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기억하실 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어야 되는가? 오늘 좀 그 부분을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먼저 갓 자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오늘 보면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벳니브라와 벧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아멘. 삼십육 절 말씀 띄워주세요. 자, 이 말씀 보니까 성경이 갓 자손을 어떻게 기억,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 분배받은 땅에 우선 견고한 성읍을 건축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를 지어요? 양을 위해서, 그러니까 양들을 위해서 우리를 지은 지파, 이런 모습으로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 갓 자손은 어떤 것이 최고의 가치였냐? 하나님이 그들에게 부여하신 땅을 힘써 지키는 것을 추구하는 공동체였어요. 어떤 적도 침범하지 못하도록 각 지역마다 그들이 소유한 지역마다 성읍을 견고하게 건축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허락된 재산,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울타리를 지었다, 이 말씀도 기록하고 있어요. 이 모습이 성경이 기억하고 있는 갓 자손의 모습이에요. 그들에게 허락된 것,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힘을 쏟았던 공동체가 갓 자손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갓 자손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가 뭡니까? 그들이 부여받은 기업과 재산이었어요. 이들은 이 두 가지를 지키는데 온 힘을 다 쏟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로 적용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어디에 힘을 쏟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숫자, 우리 교회 이 건물, 우리 교회 이름으로 된 부동산, 우리 교회 이름으로 된 재산, 여기에 지키는데 힘을 쏟았던 공동체가 갓 지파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교회에 속한 우리 성도들 지키는 거, 우리 교회 건물 지키는 거, 우리 교회 재산 지키는 거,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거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제가 지금 중요하지 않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의 최고의 가치는 그 재산을 지키는 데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갓 지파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지켜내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겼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므낫세 지파, 우리 마지막에 등장한 므낫세 지파 이야기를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사십일 절 말씀, 우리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아멘. 이 말씀도 띄워주세요.
야일은요, 므낫세의 장자 마길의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지금 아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단어는 자손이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야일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빛나게 하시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빛나게 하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빛나게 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였냐? 야일이었어요. 야일은요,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으로 촌락들을 다 빼앗을 수 있었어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르곱 지방도 다 정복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 장 십사 절, 우리 말씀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술 족속과 마아소 족속의 경계까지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오느니라. 아멘. 이 말씀도 띄워주세요. 자, 사사기 십 장에 보면요, 하봇 야일이라 부르는 성읍이 몇 개까지 됐냐? 삼십 개나 됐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누가 야일로 하여금 그 촌락들을 차지하게 했습니까? 누가 야일로 하여금 그 촌락들을 다 점령하게 해줘 도와주셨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빛나게 하셔서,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셔서 그 마을들을 다 차지했죠. 그죠? 근데 야일이 그 마을의 이름을 어떻게 지었냐? 하봇 야일. 이게 어떤 의미냐? 야일의 고을, 야일의 마을, 야일의 소유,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하나님이 그 마을을 얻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딸 생각은 못하고 자기 이름을 따서 그 마을 이름을 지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십이 절, 사십이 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읽습니다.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이 말씀도 띄워주세요. 노바도 므낫세의 후손입니다. 그 사람도 요단 동편 지역에 큰 공을 세운 그런 인물이에요. 근데 이 사람도 자신이 정복한 지역의 이름을 누구 이름을 따라서 마을의 이름을 지었어요? 자기 이름으로 그 마을을 부르게 했어요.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므낫세 지파의 가치가 있습니다. 자기의 위상을 높임으로써, 자기의 명성을 높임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 이것이 므낫세 지파의 최고의 가치였어요. 내가 유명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내가 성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게 므낫세 지파의 가치였어요. 그래서 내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성공해야 되는 거예요. 내 이름이 더 유명해져야 되는 거예요. 내 영향력이 더 커져야 되는 거예요. 내 업적이 더 많아져야 되고, 내 성취가 더 많아야 되고, 내 열매가 더 많이 드러나고 알려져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내가 잘되고 내가 성공하고 내가 유명해지는 것, 이것이 므낫세 지파가 추구했던 가치였어요. 하나님은 므낫세 지파를 그렇게 기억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 사이에 기록된 루벤 자손은 무엇을 추구했냐? 오늘 본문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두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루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삼십팔 절 말씀 띄워주세요. 자, 이 삼십팔 절 보니까 오늘 새벽에 묵상 때도 나눴는데 그 이름을 바꾸었고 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사람의 이름을 바꾸거나 땅의 명칭을 바꾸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한다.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제 루벤 자손들은 각 도시를 건축한 뒤에 그 땅의 이름을 바꿨는데 이 의미가 뭐냐? 죄악과 우상숭배로 가득한 땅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땅으로 바꾸겠다. 이것을 선포했던 민족이, 선포했던 지파가 루벤 지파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개역 한글에서는 그 이름을 바꿨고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그 이름을 고쳤고, 다시 한번 그 이름을 고쳤고. 여러분, 이 고쳤고 바꿨고 이 단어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신학적으로도 중요하고 신앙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변화된 상태를 얘기할 때 마음을 바꿨고 고쳤고 이런 단어를 사용해요. 두 번째, 하나님 앞에서 변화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할 때 바꿨고 고쳤고 이 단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 단어의 의미가 잘 드러난 말씀이 있어요. 우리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 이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아멘. 자, 이 말씀에 기록된 되돌이키심이 앞선 말씀에 쓰였던 바꾸셨고 고치셨고 이 단어와 동일한 의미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벤 자손은 무엇에 최고의 가치를 뒀냐? 자기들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되돌이킬 수 있도록 이 일을 변화시키는 일에 최고의 가치로 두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에게 허락된 기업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그 일에 모든 힘을 다 쏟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로 하나님께 좀 기억되면 좋겠습니까?
온수동에 위치한 이 건물, 우리 숫자 참 잘 지켜냈다. 여러분, 이렇게 좀 기억되면 좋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도 그렇고 여러분 자녀들이 신문에 나올 만한 유명한 인사가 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교회로 좀 기억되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마지막에 나눠본 대로 정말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 일을 위해서 힘을 쏟았던 그런 교회 공동체, 그렇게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기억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대해서 한 문장이라도 기록하신다면 좀 이렇게 기록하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한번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우리 영어 읽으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o know God and to make Him known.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o know God and to make Him known. 이게 어떤 뜻이냐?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하라. 다시 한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하라. 우리 사진 하나 띄워주세요. 자, 이제 지난 기도 주간 때 방문했던 그 이제 대학 가운데 예배 처소의 한쪽 기둥에 있던 사진이에요. 자, 그 아래 보니까 뭐라고 적혀 있어요? To know God 이렇게 적혀 있죠. 그죠? 하나님을 알라. 그리고 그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오른쪽에 있는 그림인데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And to make him know, 하나님을 알게 하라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육십 년 동안 그 선교단체가 달려온 하나의 방향이자 모토였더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하라. 우리 그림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첫 번째 그림, 두 번째 그림. 여러분, 이 두 그림의 공통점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우리 첫 번째 그림 다시 보여주세요. 두 번째 그림. 여러분, 뭐가 공통점인 것 같아요? 뭐가 공통점인 것 같아요? 파랗다. 아, 그런 거 말고. 뭐가 공통점인 것 같아요? 저는 양 그림의 공통점에서 한 단어가 떠올랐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파도. 다시 한번 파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변화의 파도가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파도가요, 잔잔하게 몰려오는 파도가 있고 어느 지역 가면요, 정말 무서울 정도로 파도가 몰아닥치는 그런 파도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 우리 간혹 뉴스에 정말 그 파도의 높이가 굉장히 몇 층 빌딩처럼 높아서 그 도시를 완전히 덮어버리는 그런 파도를 보고 우리가 세 글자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쓰나미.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변화의 쓰나미. 다시 한번 변화의 쓰나미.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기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기억하시는 한 단어가 있다면 변화의 파도를 뛰어넘어서 변화의 쓰나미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변화의 물결, 변화의 파도, 변화의 쓰나미가 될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일으켜 가실지 저는 다는 알지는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일을 통해서 한 가지 얻을 수 있는 확실한 유익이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신앙의 성장. 다시 한번 신앙의 성장. 영적 아이에서 영적 청년, 영적 청년에서 영적 아비로의 성장은요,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예배 열심히 드린다고 성장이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봉사 열심히 하신다고 성장되는 게 아닙니다. 헌금 많이 한다고 성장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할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할 때, 우리가 앞서 들었던 해피키즈 어린이교회 해피행복 모임 복음 전도 방법처럼 누군가에게 계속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계속 우리가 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도 성장하게 돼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지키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지켜야 되죠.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린 우리 교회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지키는 일에만 치중하면 우리의 신앙은요, 수동적으로 바뀝니다. 소극적으로 전락하는 거예요. 무엇보다 신앙의 성장과 발전은 전무합니다. 내 이름을 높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내 이름이 높아지고 내 명성이 높아지고 내 영향력이 많아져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것, 이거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미 고민하고 있잖아요. 우리 자녀들 뭐 때로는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갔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희미해진 모습을 우리가 지금 그것 때문에 아파하고 있잖아요. 내가 높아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것이 꼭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과 연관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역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 지역을 고치시기 위해서, 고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변화의 파도, 변화의 쓰나미가 되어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어린아이에서 청년으로, 청년에서 아비까지 성장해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떤 공동체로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냥 이 지역의 많은 교회들 가운데 있는 한 교회, 강서지방에 있는 여러 성결교회 가운데 그래도 한 두 번째 크기 가는 그런 교회, 아니면 우리 가운데서 많은 유명인들이 배출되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 땅을 고치고 변화시켜 갈 수 있는 그런 교회로 기억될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일에 힘을 쏟았던 그런 공동체로 기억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고민이 됐어요. 저는 이 부분을 놓고 기도하고 이 부분을 놓고 지금 우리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혹 여러분 가운데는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그래도 내 신앙을 좀 지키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더 줄어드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여기에 전념하는 분들이 계시지는 않을까? 혹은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내가 그래도 하나님 이름 발판 삼아서 조금 더 잘 되기 위해서, 우리 자녀가 조금 더 하나님 이름 발판 삼아서 잘 되는 그를 이룰 위해서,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지는 않을까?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는 오늘 이 부분을 놓고 우리가 같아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심으로 힘을 쏟아 기도하는 그 방향도 이 부분을 놓고 같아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지키는 것에만 힘을 쏟다가 사라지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성공을 통해서, 우리가 잘 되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일에만 힘을 쏟는 그런 교회로 남기를, 남아있지를, 남아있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그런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변화의 파도, 변화의 쓰나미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동안 우리가 속한 이 도시, 이 민족, 모든 열방을 살려나가시기를 마음 다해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죄에서 돌이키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어떤 것을 초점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세 지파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됐습니다. 갓 자손, 므낫세 자손, 루벤 자손, 이 세 지파가 추구했던 가치와 표대와 목적이 달랐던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대신교회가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을 지키는 데에만 급급한 그런 교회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이름이 올라가고 우리의 영향력이 넓혀져가는 그 일에만 힘을 쏟는 교회가 되지 않기를 원하며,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 이 민족, 온 세계 열방을 변화시키고 바꿔나가며 고쳐갈 수 있는 그런 귀한 변화의 동력으로, 변화의 파도로, 변화의 쓰나미로 우리를 부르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